얼리 챕터북과 챕터북의 차이는 뭔가요? 라고 물어보시죠. 보통 readers에서 early chapter book, chapter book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Readers는 아이가 책을 읽을 때 간단한 스토리로 reading을 훈련하는 책입니다. 그리고 early chapter book은 이야기가 길어져서 챕터별로 챕터 일, 챕터 이 나눠서 챕터라는 게 생기는 거죠. 네이트 더 그레이트는 early chapter book에 속하는데요. 네이트 더 그레이트의 이 첫 장을 보면 이렇게 아이가 들어갔을 때 챕터가 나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챕터가 나뉘면 챕터별로 이야기 summary를 아이가 해나가면서 읽을 수 있겠죠? Chapter book은 대부분 보면 챕터 안에 챕터가 나뉘어서 이렇게 컨텐츠별로 챕터별이 나눠져서 구분이 됩니다. 스토리의 전개에 따라서 그 소주제들이 있고 그리고 소주제가 없는 경우도 챕터로만도 나뉘어져 있는 경우가 있는 거죠. 그럼 chapter book을 넘어가는 구간은 이 스토리가 길어진다는 거고, 스토리별로 왜 클라이막스를 향해 갈 때 서론에서 점점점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클라이막스로 가는 구간 동안 이야기가 진행되는 구간마다 아이가 챕터를 나눠서 어, 어떤 소재, 어, 어떤 에피소드가 하나 끝나고 그 연결된 에피소드로 에피소드가 계속 연결되면서 나가는 거죠. 그래서 chapter book의 가장 큰 특징은 이 word count, 책의 볼륨, 글의 양이 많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스토리가 길어지는 거죠. 자, 그런데 readers를 읽을 때 이 readers 한 권에서 이 챕터를 읽을 수 있는 양의 훈련이 돼야 됩니다. 자, word count를 올린다는 가장 큰 뜻은 무엇이냐면 한 권의 책을 읽을 때 오백 카운트 정도 읽으면 스토리가 정말 짧고 그리고 기억할 양이 작겠죠. 그런데 그게 한 천오백 카운트까지 되는데도 한 챕터로 구분이 된 readers들이 있어요. 그러면 한 챕터의 양이 많아지는 겁니다. 해리포터 같은 경우를 보시면 한 챕터가 거의 웬만한 책 한 권 정도의 볼륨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해리포터의 한 사 권이나 오 권 정도를 가면 한 챕터가 웬만한 novel 한 권 정도. 왜냐면 한 권이 사십만 카운트 이렇게 되니까 챕터가 스무 챕터 정도 되면 한 챕터에 뭐 거의 이만 카운트 정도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한 챕터에 한 호흡으로 읽었을 때 이만 카운트를 한 호흡으로 읽어낼 수 있어야 챕터별로 나뉘어서 이십 챕터를 읽어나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십 챕터로 이렇게 읽어나가는 그 훈련을 할 때 아이가 긴 글을 기억하는 능력을 기르는 게 readers부터 시작하고 early chapter에서 챕터가 짧고 전체적인 볼륨이 짧은 네이트 더 그레이트는 word count 천오백 정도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저희가 권하는 이렇게 스파클 시리즈를 보면 스파클 시리즈는 챕터가 없는데 한 권당 천오백 카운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 점대 후반에서 early chapter book을 빨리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 호흡으로 긴 이야기, 어떻게 보면 Readers에서 한 권에서 긴 이야기로 천오백 카운트까지 읽어내면 한 챕터가 천오백 카운트 정도 되는 거를 열 챕터가 있는 책이면 만 오천 word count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훈련도 같이 하셔야 이렇게 본격적인 chapter book, 이렇게 매직 트리 하우스나 뭐 지니 존스를 들어갔을 때 아이가 수월하게 읽어갑니다. 챕터로 나뉘어지면 호흡을 끊어서 읽는 훈련이 되고 긴 책을 읽어갈 때 스토리를 기억하는 능력들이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early chapter book과 chapter book의 큰 차이는 챕터의 양에 글의 양의 차이가 가장 큽니다. 그런데 이렇게 챕터의 양에 글의 양의 차이가 early chapter book이 작은 책을 early chapter book을 빨리 들어가서 읽는다고 하더라도 실제로는 Readers에서 챕터가 나뉘어지지 않는 책의 한 권의 볼륨이 뭐 천에서 천오백, 이천 카운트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스파클 시리즈를 먼저 읽고 넘어가면 early chapter book을 읽는 게 상당히 쉬워지는 거고, 그리고 chapter book에 넘어가서도 수월하게 정답률을 유지하면서 갈 수 있는데, early chapter book은 잘 읽었으나 chapter book을 어려워하는 아이들의 특징을 보면 이 점대 후반에서 이렇게 스토리가 천오백 이상 이천 카운트까지 있는 챕터가 나뉘어지지 않는 스토리를 읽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경우에 이 점대에서 early chapter book을 읽을 때 이렇게 한 호흡으로 천 카운트, 천오백 카운트, 이천 카운트를 읽을 수 있는 Readers를 같이 읽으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